하나가 고소고발이 지금은 매우 다.
와,
모조리 시끄럽죠? 저도 뭐 빛나라 한동훈 하는데 저도 노래 하나 부르겠습니다.
이상해요.
빛나리 한동훈 구속을 위해, 빛나리 한동훈 깜빵을 위해,
와,
깜빵 가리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한동훈 고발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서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광배님 재밌어요.
저 이 연설 끝나고 바로 경찰서 가가지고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드디어 짭새둥지 가서 바로 접수한답니다.
지금 보세요. 거의 1,000명 가까이, 1,000명 가까이 모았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병호님께서 아우 시원한 욕 그냥. 예, 맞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 서명 받다 보니까 참 제가 한동훈한테, 한동훈 국민의힘한테 고발 당했을 때가 생각나는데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사람인데 왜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지 진짜.
그러니까 좀 눈물이 납니다. 울긴 왜 울어? 내가 이겼는데! 내가 이겼는데 왜 울어? 내가 국민의힘 한동훈한테 이겼는데 왜 웁니까?
맞습니다.
자, 그때도 법률자문위원장 전주에 그 사람이 저를 고발했었죠. 근데 자, 뭐 빛나리 한동훈 구속을 위해 빛나리 한동훈. 자, 저기 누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지금 소요가 일어나고 있는데,
자, 앉아주세요. 여러분들 다 대머리라고 한동훈 아니에요.
<laughs>
근데 대머리 들어가니까 한동훈이라고 막 어떤 분이 착각하신 것 같은데 오늘 오겠어요, 이 자리에. 대머리라고 해 다 한동훈이 아니에요. 대머리도 멋있는 분들 많아요, 여러분들. 베컴도 멋있잖아. 어?
내가 한동훈이었으면 이 자리에 와가지고 사퇴
여기 박완석이도 멋있잖아. 얍삽한 가발 저 개새끼가 잘못된 거지. 자, 여러분들 대머리 들어간다고 해갖고 다 한동훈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새끼 가발 썼어요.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연설 이어갑니다.
아, 괜찮아요.
자, 제가 당원 게시판 예전부터 계속 봐왔었는데 9월 달에 제가 발견했던 게 윤석열 대통령 칼로 찌르고 싶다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아니, 너무 형님한테 너무 짐을 이렇게 좀 만든다.
여러분들, 그런 글이 국민의힘 당 게시판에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진짜 말도 안 되죠. 그래가지고 제가 방송 중에 그게 2개월이 지났어도 안 지워진 것을 발견하고 바로 경찰을 부르니까 경찰이 8명이 나왔습니다.
서로서로 그 사건을 가져가려고
와.
지구대에서 왔고 수사팀에서 왔고 강력팀에서 왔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관리자 뭐 했냐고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렇게 중요한 거 왜 안 건드렸냐고. 그러니까 바로 경찰에서 수사를 들어갔고 어제 기사가 40개의 기사가 났습니다.
와.
여러분들 저 잘했죠?
예.
그리고 어제 CBS에서 원영섭 변호사께서 이 사건 개목줄 묶어야 된다 했던 거 성적으로 문제 있다. 이거 김건희 여사 성희롱 한 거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 통신 매체 이거 통매음으로 고발했습니다.
와. 와.
한동훈이 이제 깜빡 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저 급합니다. 빨리 경찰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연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짧고 굵다.